아, 아이 원. t to make a joke. I w

야옹. <laughs> 아니 누구 내지 몰라요. 이거는 빼줘 이제. 여기 돼 여기 틀렸어. 온다고? 아니 사유인데. 집시원. 올라갔다. 어 불안하네. 로딩 도도 없어. 이게 절망편인가? 여기도 안막았어 <laughs> 저기 가득해? 뭔데? o 어? 왔어 들어왔냐고? 야 랜, 랜덤 밴에 한명 골라 빨리. <목소리> <목소리> 내손 진짜. 시간 아, 누구야? 그 녀석 지금 도망가는 녀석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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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개소리 뭐 아, 아니야. 누구긴! 뭐 누구긴이야! <웃음> <웃음> 진짜 어이없는 <laughs> 놈이네 여기에 초점망대이5 s e c 어

아니, 저 학교 자체에서 반기, 반기리 키... 이런 거 있었거든요. 거기서 KFC 콜팝이 있는데 진짜 치킨 상자에 가득 콜팝이 있는 거예요. 그거를 하나씩 줬거든요, 네 명당. 저희 남자 네딱네 명인데. 한명 사이가 나, 나빠가지고, 세 명끼리 먹었어. 지리이장 음. <끼리> <끼리> 같은 거 먹으면. 보면... 아, <끼리> <끼리> 아나 보고 있어. 왜 때렸어? 나왜 그랬어? 아, 폭우. o p e r a s e c o n d s Set device. 아, If <놀라> you <놀라> remain in this zone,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. You have b e e spotted by hostiles. Fall back. 헤 속이셨다구 애송이 녀석 나힐 하나밖에 없어서 약간 커플 가잘 안돼 ㄴ 서 무슨 일이야아이큐가아이큐가보데 이리 <목소리> 와찍 왜?! understand. Their diffuser one on <off> four remaining. <웃음> <웃음> diffuser located. Protect the bombs and disable the diffuser.